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긴급방송 좀 빠르게 켰습니다. 일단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멘탈 현재 꽉 잡으셔야 됩니다. 자, 지금 당장에 도파민 엄청 돌고 있을 거예요. 와, 내 주식이 오늘 또 상한가라니. 아니, 지금 당장에 며칠 연속적으로 올라가는데도 멈추질 않네. 도파민이 다 엄청나게 돌고 있을 텐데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방심하면 안 된다는 거 제가 여러분께 첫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상한가 자리 만 육천오백육십 원까지 찍어주는 모습이 나왔어요. 자, 현재 이 자리를 찍어주고 나서 주가 살짝 윗꼬리 달린 상태에서 현재 이십칠 점 사 퍼센트에서 움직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완전 난리 났죠, 여러분들. 네, 상한가도 풀리고 현재 윗꼬리 자리인데 이제는 우리가 걱정해야 될 게 또 내일 거래 정지 때문에 다들 좀 헷갈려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일단 여러분들 제가 어떤 부분이든 간에 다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상한가를 찍어줬다는 거는요, 진짜로 현재 돈들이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자, 돈이 어디로? 휴림로봇으로 현재 다 모여있다고 봐도 무방한 자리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현재 방금 전에 이렇게 또 상한가가 살짝 풀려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자, 상한가 따라잡기 아시죠, 여러분들? 상따로 들어온 개미들 단타들 한번 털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익 실현 매물들로 지금 당장에 많을 거예요. 상한가를 문 닫아버리면은 개미들이 익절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러니까 장 마감까지 여러분들을 괴롭힐 겁니다. 현재 이제 장 마감까지 한 시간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한 시간 동안 뿐만 아니라 우린 또 다음날 그리고 장 마감되고 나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한 번 더 제가 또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현재 여러분들 지금 던지면 안 됩니다. 세력들한테 물량 상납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마지막 흔들기이기 때문에 하락의 신호가 아니라 문 닫기 직전에 마지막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롤러코스터에서 우리는 떨어지면 안 되겠죠. 현재 꽉 잡고요. 우리 긴급 분석 전에 멘탈 잡는 의미에서 다 같이 구독, 좋아요, 자, 한 번씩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이스 영상을 제가 휴림로봇 언제부터 찍어드렸습니까? 삼천 원대부터 찍어드렸는데 진짜로 봐봐요. 지금 현재 만 육천 원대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오늘 매수를 하신 분도 있죠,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만큼 올라오는 자리에서도 제가 한 번 더 여러분께 매도가라고 한 번 더 말씀해 드린 적 없거든요. 즉 그만큼 신뢰 있는 방송을 위해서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에다가 한 번 더 축제가 열렸다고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축제, 자, 오늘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은 필수 아니겠습니까? 의리로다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영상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에 거래량이 사천사백만 주가량 터지고 있는 와중에서 현재 외인들의 매도 물량이 찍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살펴보니까 현재 신한투자 그리고 한국투자에서 물량을 던지는 모습이 현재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얘네들이 뭐냐면은 대표적인 공매도 창구요. 자, 현재 상한가 올라가니까 겁먹어서 숏커버링 치다가 상한가 살짝 풀리니까 이때다 하면서 남은 물량 던지면서 주가를 누르는 겁니다. 현재 개미들의 공포심을 조장하는 거죠. 얘네들 여러분들 매도 물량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매수 물량은 영 개입니다. 자, 그만큼 현재 공매도 세력들 역시 겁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다 이거고요. 현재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거를 현재 누가 받아 먹느냐 이거예요. 주가가 만 육천 원 밑으로 안 빠지죠. 누군가는요, 이 쏟아지는 물량을 만 육천삼백 원 라인에서 현재 다 받아 먹고 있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기관이 현재 던지는 거를 세력들이 현재 물량을 받아 먹고 있고요. 이건 바로 뭐다? 손바뀜이다 이거요. 자, 현재 고가에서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물량 소화 끝나면은 다시 한번 더 말아올릴 가능성 또한 충분히 존재한다 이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영상에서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라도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요, 현재 이거죠. 매매 거래 정지이고 이게 일월 십육일 날에도 이제 공시가 나왔던 내용인데 어떻게 나왔었습니까, 여러분들? 사실상의 만 오천육백삼십팔 원 위로 마감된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내일 한 번 더 거래 정지된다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자, 일단 이거는 제가 어제 그리고 엊그제 주말 내도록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 것 같은데, 일단 보시면은 주가 위치가 만 육천삼백칠십 원인 만큼 오늘 만 육천 원 위에서 마감된다 하면 뭐예요? 화요일 날 그냥 바로 거래 정지로 되고요. 수요일 날에 다시 한 번 더 거래 정지 풀리면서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 자, 근데 사실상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은 세력들이 지금 뭐예요? 내일 그냥 뭐 거래 정지 당하든 말든 상관없고 우리 그냥 위에서 놀겠다는 게 현재 의지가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자, 원래는 보통 정지를 피했을 거면은 현 시간부터 상한가를 찍고 풀린 시점부터 여러분들 주가를 빼면서 만 오천 원대 라인까지는 주가를 뺏어야죠. 자, 근데 전제 장 마감 한 시간 전에 만 육천삼백 원에서 버틴다? 이거는 뭐냐면요, 내일 그냥 하루 쉬고 모레 더 크게 가겠다는 현재 세력들의 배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우리가 장 마감까지는 계속해서 주가를 지켜봐야겠죠. 갑작스럽게 장 막판에 내려앉을 그럴 가능성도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 추세로 봤을 때 어떻다? 현재 여기서 달라붙는 거래량 돈들, 이런 스마트머니들이 너무나 강력하게 들어오는 흐름 때문에 이번에는 진짜로 거래 정지시킬 가능성이 높다 이겁니다. 자, 얘가 애초에 이게 지금 몇 번째냐면요, 벌써 네 번째거든요. 자, 보세요. 휴림로봇이 최근에 공시 뜬 게 이 네 개밖에 없어요. 매매 거래 정지 예고. 이 세 번은요, 귀신같이 세력들이 주가를 컨트롤하면서 피해갔었는데 지금 현재 이 마지막 나왔던 십육 일 날 거, 이 기준이 얼마라고 하면 만 오천육백삼십팔 원이었다 이거죠, 여러분들. 자, 만 오천육백삼십팔 원 넘어가면은 거래 정지인데 현재 거래 정지를 시키려고 주가를 쭉 끌어올려 버리는 모습이 현재 나와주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오늘 만약에 상한가로 마감되거나 어쨌든 그 위로 마감되면은 거래 정지로 이제 마감이 되는 구간이 나오겠죠. 하지만 만약에 세력이 막판에 만 오천육백 원까지 빼줘서 정지를 피하려고 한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요, 우리한테 오는 대박 기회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우리한테 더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니까요. 지금 구간은 그거보다 쫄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오히려 즐겨야 되는 구간이다 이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지금 굉장히 고민 중일 겁니다. 이거를 말아 올려서 상한가로 닫고 내일 쉴지, 아니면은 장 막판에 다시 한번 더 물량 던져버리면서 모든 개미들의 차익 실현 물량 받고 한 번 더 내렸다가 정지를 피할지. 이제 여러분들 이제 삼십 분이 남아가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계좌를 운명을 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 뭐가 되든 간에 우리한테는 이득이요. 왜? 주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데 우리한테 왜 못 던 게 손실이겠습니까? 여러분 맞죠? 우리한테는 손실 보는 게 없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대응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또 뭘 준비해야 됩니까? 현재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굉장히 대만족 중이겠지만 여기서 우리가 중요해야 될 게 뭐냐면요. 이제는 우리가 진짜로 매도 준비도 슬슬 해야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 계속해서 우리는 매수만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처음 말하는 것 같아요. 매도가 역시 이제는 준비해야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 제가 다 전체적으로 준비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자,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화면에 이 번호를 적어놨죠, 여러분들. 자, 여기다가 현재 휴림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를 전송을 해주시면은 현재 우리 세력들이 바라보고 있는 최종 매도가 자리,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매수가보다는 매도가가 더 중요한 시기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위아래 변동성이 너무나 심한 종목이다 보니까 최종 매도가 자리 여러분들 반드시 우리는 구해 가야 되고요. 오늘 여러분들 거래 정지를 당하든 아니면은 거래 정지를 안 당하든 간에 이제는 우리가 이거는 확실하게 준비해야 된다 이겁니다. 왜? 휴림로봇 여러분들 떨어질 때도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빠르게 떨어져요. 순식간에 주가 이십 퍼센트 빼버리는 그림이 나올 겁니다. 자, 그때 돼서 이제 제이스님 지금이라도 이런 세력들의 고점 매도가 받아갈 수 있을까요? 그때 가서 우리가 후회하지 말고 여러분들 제가 휴림로봇 찍으면서 영상에서 이렇게 강절하게 말하는 거 여러분들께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에서 말해봤자 세력들이 주가 바꿔버리면은 바-, 저만 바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제이스와 함께 가면서 끝까지 세력의 머리 꼭 뛰기 위해서 전량 매도하고 수익을 만끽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화면에 적어놨죠, 여러분들. 여기다가 어떻게 이 두 글자만 저한테 전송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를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매도가 받아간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내일 또 아침에 장 초반에 여러분들 변동성에 대한 거에서 우리가 한번 더 준비해야 됩니다. 물론 이제 거래 정지를 당한다면은 수요일 날에 대한 변동성을 제가 한번 더 준비를 할 거고, 현재 거기다가 세력들이 위에서 이제 손바뀜이 다시 한번 일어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평단가 역시 제가 현재 다 구해 놨어요. 자, 장중에 저는 계속해서 오늘은 휴림로봇 외에는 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만큼 현재 휴림로봇에 대한 준비가 모두가 마쳤고요. 이제 제가 생각하는 매도가 라인들 거의 근처에 오고 있습니다. 나중에 변동성 더 심해질 때 그때 돼서야 이제 너무 아, 급하게 매도하지 말자 이거예요. 봐봐요. 우리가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제이슨님, 최고점 매도 못해도 저는 수익이라서 상관없어요. 봐봐요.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 수익이었다가 이 이십 퍼센트라는 주가 빠지잖아요. 그럼 수익률이 어떻게 되냐면요, 백팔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에요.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로 남을 겁니다, 여러분들. 네, 순식간에 수익률이 육십 퍼센트나 까먹게 되는 상황이 와요. 그런데도 나는 상관없다? 자, 막상 이 상황 오잖아요. 여러분들 어떤 기분 들냐면요, 돈을 잃은 것 같은 기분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이억 벌고 있다가 일억 벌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은 진짜로 내가 손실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내가 돈을 벌고 있어도 그때 팔았으면 이억인데 왜 지금 팔아서 일억 됐을까? 너무 아쉽다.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아쉬움 남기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아쉬움 남기지 말라고 제 것까지 띄워놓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내용들을 제가 또 이렇게 또 방 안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시초가 단타 전략방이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여러분들. 보시면 안에서 단타뿐만 아니라 휴림 로봇에 대한 대응 또한 같이 또 여러분께 한 번 더 나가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당장에 현재 휴림 로봇 외에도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라고 좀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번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어떤 거예요? 네, 시초가 단타에 대한 부분을 이번에 준비를 해봤고요. 항상 저는 오전 아홉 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에는요, 우리가 휴림 로봇에 대한 대응을 가져간 다음에 그 다음에 추가 수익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단타를 또 나가고 있으니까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제가 적어놨죠. 여기다 어떻게 단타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 이런 거는요, 우리가 불장일 때만 사실 이런 걸 진행을 하는 거지, 불장 외에는 이거 해봤자 손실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우리 꼭 언제 하자? 이렇게 장이 좋을 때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한 번씩은 받아가셔서 다시 한 번 더 대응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께 제가 휴림 로봇에 대한 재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사실상 현재 휴림 로봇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 건데 대체 왜 올라가는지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는 생각 들거든요. 자, 그분들 위해서 제가 이번에 한 번 더 준비를 해본 거고, 그런데 아직 내가 구독과 그 다음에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요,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좀 부탁 좀 드리겠고, 그리고 댓글에다 어떻게 휴림로봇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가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 여러분들 아니면은 축제라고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 우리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세력이 왜 정지를 불사하고 현재 주가를 올리고 있겠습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삼성전자 공급망 이슈 때문이에요. 자, 삼성의 이공삼공 무인공장 프로젝트, 사람 없이 반도체 만드는 세상, 이것에 들어가는 로봇팔 누가 만들겠습니까? 현재 대한민국 일 세대 로봇 기업, 이렇게 휴림로봇 현재 로봇팔을 현재 만들고 있어요. 자, 삼성의 까다로운 공정 기준을 맞출 수 있는 기술력은요, 휴림은 벌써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 납품이 아니라 삼성의 생산 시스템에 휴림의 로봇이 동기화되는 거예요. 지금 주가는 그러니까 이 거대한 재료의 초입일 뿐인데 상한가 한번 풀렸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도망갈 주식은 아니라 이거죠. 거기다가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테트라죠, 테트라. 자, 휴림은 여러분들 꿈만 먹고 사는 회사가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미 벌써 어디에 깔려 있습니까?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이차전지 공장에 로봇 깔아서 벌써 돈을 쓸어 담고 있어요. 자, 이천이십육 년 설비 투자 슈퍼사이클, 사실상 여러분들 공장 지음에는 휴림 로봇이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주문은 너무나 밀려있기 때문에 벌써 공장이 풀 가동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실적이 뒷받침되어주는 상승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세력들이 자신있게 주가를 쏘아 올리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나와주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사실상 휴림로봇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회사의 체급을 바꿀 준비 또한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큐셀이라는 회사를 이번에 로봇 회사가 장비 회사를 품었다는 소리인데, 이제 삼성, 에스케이한테 로봇 따로 장비 따로 파는 게 아니라 통으로 묶어서 이번에 이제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 뭐냐면요, 매출 단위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주가는 그러니까 로봇 가치만 반영이 됐지 사실상 이번에 나올 엠앤에이 시너지 여러분들 아직 반영도 되지 않았습니다. 즉 주가는 아직도 여러분들 더 갈 자리가 남아있다고 여러분들 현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대신에 올라가도 우리는 이 자리에서 경각심을 가져가면서 우리는 이제부터는 끌고 가야 된다. 이런 걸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싶은 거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어떤 거냐면요, 현재 에이아이 자율주행 로봇 뭐예요? 에이엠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휴림은 여러분 이제 껍데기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제 뭘 만들겠어요? 로봇의 뇌를 만들고 있어요. 자, 물류센터, 병원, 식당, 자, 알아서 이제 돌아다니는 로봇을 만드는 게 다 휴림 로봇의 기술입니다. 거기다가 정부 정책도 현재 밀어주고 있는데 제조업, 서비스업 현재 여러분들 두 날개를 현재 달고 날아가고 있어요. 즉 오늘의 흔들림 뭐예요? 그냥 말 그대로 이 거대한 미래를 위한 진통일 뿐이랍니다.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주가가 현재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상한가로 마감되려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상한가로 마감해되든 아니면은 풀려가지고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오든 간에 우리는 뭐가 됐든 간에 기회라는 거를 여러분께 제가 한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이 가격대에서 이제 마감되면은 내일은 거래 정지입니다. 자, 거래 정지 당한다고 우리는 당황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현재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뭐다? 오늘의 상승 너무나 좋고 축하할 일이지만은 우리는 남들보다 더 빠르게 뭘 준비해야 된다? 매도가 역시 우리 이제 슬슬 준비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현재 매도하고 가져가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우리 대신에 매도가 자리 잡아갈 준비 또한 하면서 그 다음에 추가적인 단타에 대한 비중들이 좌우는 나오는 자리가 있으면은 제이에스가 한 번 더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라이브를 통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는데 아직도 내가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다 하신 분들은요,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아직도 안 눌렀다면은 꼭 좀 부탁드리겠고, 댓글에다 어떻게 휴림로봇 다시 한 번 더 축제가 열렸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축제라고 한 번씩은 꼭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거기다가 지금 내가 아직 이렇게 대응받기 위한 남, 남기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어떻게 화면에 적어놨죠. 그럼 여기다가 어떻게 휴림이라고 네, 두 글자만 저한테 전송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한 번씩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의리로다가 구독, 좋아요, 댓글 해주시는 만큼 저도 여러분께 의리로다가 구독, 좋아요, 댓글 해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다들 한 번씩 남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중돼서 우리 남기지 말고 미리 여러분들은 또 대응 받으셔서 제이스를 통해서 한 번 더 여러분들 머리 편하게 쉬고면서 대응을 받아가고 수익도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